스타일리시한 나이키 신발 추천. 나만 몰랐던 나이키 일 티어 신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나이키에서 나온 고 플라이이즈 아이보리 우먼스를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색상 화이트 계열이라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려. 신발을 신었을 때 착용감도 굉장히 편안하고 가벼워서 하루 종일 신고 있어도 피로감이 덜하더라고. 그리고 디자인이 세련돼서 어디에나 잘 매치할 수 있어서 좋음. 이 신발 하나면 패셔니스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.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? 나이키에서 고 플라이이즈 화이트가 출시됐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신발의 화이트 컬러는 정말 깔끔하고 어떤 옷과도 잘 어울려. 그리고 착용감? 완전 대박. 발을 감싸주는 느낌이 너무 편해서 하루 종일 신고 있어도 피곤함이 없더라고. 디자인도 세련돼서 운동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활용하기 좋고 뒤태가 멋지기까지 해. 이런 신발은 꼭 가져야 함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나이키에서 고 플라이이즈 블랙 올검 신발을 발견하고 바로 가져와 봤음. 이게 진짜 사계절용이라서 언제든지 신기 딱 좋더라고. 디자인은 완전 심플한 블랙으로 어떤 옷과도 찰떡궁합. 신었을 때 편안함은 그야말로 최고야. 한 사이즈 크게 주문하니까 발에 착 감기는데 발볼은 좀 작아서 주의해야겠더라고. 다행히 너무 이쁜 디자인 덕분에 외출하러도 제격임. 마음에 들어서 별 다섯 개.